옛날에 어느 스님께서 탁발을 하러 탁 이제 길을 나서서 산길로 가시는데, 아유 누가 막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소리가 막 들려. 예? 그래서 사람 살려 하는 그 이제 절벽 쪽으로 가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어느 사람이 그게 그냥 매달려 가지고 나무 가지를 붙들고 막 절벽에서 사람 살리라고 난리라. 그래서 스님께서 어쩌다 이리 됐냐고 물었어. 그러니까 아, 저는 앞을 못 보는 장님인데 산 너머 마을에 먹을 걸 구하러 가다가 발을 헛디뎌서 절벽에서 떨어졌습니다. 근데 다행히 떨어지는 순간 이제 나무가지를 하나 <laughs> 잡았는 거라. 잡아갖고 이제 이러면 매달려 갖고 있는 거예요. 그럼 살려달라고. 이제 오랫동안 붙들리 그 나무가지를 잡고 있은 게 체력에 이제 한계도 다 온 거지. 그래서 곧 떨어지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스님이 다시 자세히 내려다 보니까 이 장님 발밑에 보니까 절벽이 아주 낮은 데라. 늘어져도 다치지 않는 곳이라. 바로 손만 아프면 그냥 되는 곳인데 이 장님이 <laughs> 눈이 멀어가 보이질 않으니까 그냥 이놈을 잡고 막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기라. 그래 살고 싶걸랑 빨리 나아라고 그랬어요. 손을 빨리 놔라. 나무가지 잡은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지금 그란에도 지금 힘이 딸려서 곧 놓쳐야 될 판인데 이걸 놓으면은 남은 천길 말길 이 낭떠러지에서 죽습니다. 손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기라. 그래도 살고 싶으면 빨리 나아라고 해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애원내원 했는데 자기도 힘이 붙이니까 손을 놓게 된 거라. 툭 떨어졌는데 뭐 그냥 궁뎅방을 살짝 찍고 끝난 거야. 응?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 눈을 뜨고도 못 보는 사람이 있고 눈을 감고도 보는 사람이 있잖아. 마음의 눈으로 다 보이기도 하고, 응? 아무리 제 아무리 응? 잘난 척해도 그 마음의 눈으로 보면은 보이는 법이라. 그냥 모르는 척 해주는 거고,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러잖아요. 어떤 상대에게 이쪽에서 억울했을 때, 야, 이거 이런데 왜 이렇게 하느냐고 따진다든지 하면 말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도 자기 논리에 맞춰서 그걸 그럴싸하게 맞춰버린단 말이야. 그런데 반대쪽 사람은 들을 때, 아, 말로서는 맞는데 저거는 아니다. 거기, 아, 그래. 듣고 보니까 그 말이 맞네가 아니고 참 말 잘하네, 거짓말 잘하네, 이렇게 생각하지 신뢰를 하지 않는다는 거지, 그지? 예, 그런 게 우리 이제 사회에는 종종 있는데, 우리는 특히 불자라면은 남이 볼 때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예, 누가 뭐래도, 아, 그냥, 아, 저분은 신뢰도 돼. 저분 말 그대로 부처님 믿는 분이야. 종교가 뭐냐? 저 사람 종교 불교야 하면, 와, 맞다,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. 종교가 불교야 하면, 아, 불교면 말할 필요도 없어, 이렇게 돼야 되는 거라. 옷이 혼사인 일 같은 거 할 때 보면 그런 거 있잖아. 아, 누구 집 자식이 하면, 아, 그 집 저 아버지 보고 뭐 엄마 보면 볼 필요 없어, 이런 것처럼. 예? 종교가 저 집에는 불자야, 절에 다녀 하면, 그래, 그거는 뭐 볼 거 없어 돼야 되는 우리 전 불자들이 이걸 반성해야 된다는 거죠. 네. 스님은 오래전에 산에서 이제 수행을 하다가 보니까 정말 지금 법문 늘 하듯이 거짓말 같은 믿기지 않은 일들이 생기니까 그 이제 A4 용지에다가 글을 적어서 그걸 보살들이 그 코팅지를 사가지고 양쪽을 발라갖고 구멍을 딱 들어가 못에다가 걸어놓은 게 사례를. 그게 무명사 사례 최초예요. 지금도 그 못이 저 산에 가면 박혀 있는 거 내가 봤어요. 아직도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거 이제 지나가는 사람이 무엇이 글이 적혀 있으니까는 등산 가다가 읽어보는 거라. 아, 읽다 보니까 재밌거든. 이런 거짓말 어딨노 하고. 같이 동행하는 사람이 가자. 아, 잠시만. 조금만 다 읽어간다. 막 이러는 걸 내가 너무 많이 봤어요. 그때 아, 이 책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쉽게 들고 가게 하면은 좋겠네 하는 생각에서 이제 인쇄소를 찾게 됐어요.
인쇄소 찾게 돼가지고 막 부산 시내 뭐 인쇄소 많은 인쇄소 골목을 막 이 골목 저 골목 보살들하고 같이 다녔어요. 그래, 이래이런 책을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서 할 수 있습니까? 된다. 그럼 뭐 얼마나만큼 돈이 들겠습니까? 당시 그 책 두께와 그 내용을 상황 설명을 하니까, 아, 이거는 뭐 이 정도 하면은 2,000원, 2,500원 뭐 이 정도 책이 됩니다. 그래서 아이고 감사하다고 좀 깎아주면 안 된다고 <laughs> 막 돈이 없다. 그럼 다른 집 가 견적 뽑고 계속 몇 집을 다녔어요. 그러다가 어떻게 보니까 모 인쇄소에 이제 인연이 닿았어요. 그 사실대로 이야기 정말 어렵다. 좀 도와주면은 아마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돈으로 보상은 할 수 없고 기도로서 사업이 잘 되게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그래 한 거야. 정말 진심으로 기도할 테니까 좀 도와달라. 그 이제 어떻게 의논한 결과 이 사람들이 견적을 뽑고 뽑고 뽑더만은 그냥 그날 다른 집보다는 많이 쌌어요. 절반 가격 정도 돼서 와 감사하다고 잘 한번 생각해 봐달라 부탁을 하고 이제 왔는데, 아이 그 이제 와서 책을 만드는 그 과정을 이제 뭐 애들 초등학생들하고 보살님들하고 모여서 이렇게 저렇게 책을 만든다고 뭐 본인들이 적어온 거 앞뒤에 뭐 맞지도 않은 걸 울룩기 맞추고 말이 안 되는 걸 막 말을 맞추고 그랬어요. 그러고 있다 보니까 어느 보살이 아 제가 좀 교정 봐드릴게요 하더만은 아우고 막 너무 잘하는 거예요. 우리는 그 죽다 깨나도 안 되겠는데. 아, 그래서 보살님 뭐 하는데? 자기는 학원의 원장이었어. 그래서 아이고 막 멋지게 맞춰주는 거예요. 그래서 감사하다고 다 맡겨뿌는 게 그냥 아예. 손 써봤자 우리는 뭐 열흘 해봤자 한자도 제대로 못 고치는데 그거는 그냥 딱 글 보고는 바로 바꿔버리고. 예. 그래서 이제 한참 이제 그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이 그 인쇄소에서 전화가 왔어요. 아, 스님, 최저로 그냥 해드리면 좋겠는데 스님 당시 300원인가? 뭐 300 한 20, 30원인가? 뭐 이 정도로 해준다는 거예요. 종이는 좋은 거 아닙니다. 아, 그 종이 문제 아니다. 막 괜찮다, 고맙다, 감사하다. 그래, 그것도 많은 책을 못 만드는 거죠. 작게 만들었죠. 돈이 이제 없으니. 그런데 책을 만드는데 이 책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여기 몇 개 놓고 또 이제 자기들이 뭐 아무리 해도 뭐 오라이 가라이 하면 또 쫓아가서 보고 막 또 보내주면은 교정 볼 줄 모르니까 학원에 선생님한테 원장님한테 부탁을 하려니까 이분도 자기 생활이 있으니까 뭐 그것만 잡고 있을 수 없잖아요. 그러면 막 한 달 걸리고 보름 걸리고 뭐 또 하다 보면 또 시간 걸리고 뭐 이렇게 이제 시간이 엄청 걸렸어요. 그리고 이 책을 완성을 하는 과정에서 이 원장이 온 지가 며칠 안 됐는데 아, 그거 참 신기하다. 처음에는 안 믿어졌는데 아, 옆 사람들이 본인들이 옆에 있으니까 실감이 난다. 모르면 또 그 사람들 물어보거든. <laughs> 본인을 불러갖고 이 내용이 뭐 이 뭐 글이 뭡니까 물으면 아, 자기가 이제 잘못 쓴 부분을 또 설명을 해주니까 또 이어서 받아쓰고 이래거든. 이러다가 <clears throat> 그 남편께서 이 곡차를 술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친구 좋아하고. 멋쟁이라. 근데 좋아하는 거는 좋은데 이 양반은 맛있다 하면은 그냥 집에 와서 곤두를 지기는가 봐. 밤중에만 와면 막 그 아파트 사는데 대문 저그 대문 같으면 그래 좀 나. 아파트 사는데 막 발로 들고 차포 띵동 한번 눌리갖고 문 탁 안 열리면 들고 차포는 게라. 그러니까 온 가족들이 이제 현관 앞에 거기서 잔대요. 그래서 뭐 소리 나면 발딱 일어나서 열어야 되지. 안에 자면 비상거리. 뭐 오는 퇴근 시간이 정확치 않잖아. 1시도 오고 2시도 오고 오고 싶은 대로 온단 말이야. 그런 그 양반이 하도 이제 뭐 그렇다 하니까 그 데가 어딨노 하고 나를 찾아왔었어요. 그리고 그냥 갔어요. 가서 그냥 들은 이야기가 있으니까 내가 하도 좋아한다 하길래, 아이, 처사님 그 곡차 좋아하시지요? 아, 예.
많이 먹지 마. 별로 좋은 거 아니야 그거. 알았죠? 몸도 생각하고 가족도 생각해야지. 아, 예. 뭐 머리 긁적긁적 갔어. 그날 뒤로부터서 가서 술만 먹으면 술자석에 내가 나타난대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는 거야. <laughs> 그 사람들이, 예? 그분들이. 술자석에 내가 나타나서 가사장삼 딱 수하고 앞에 턱 나타나가지고 쓱 웃고 탁 환한 얼굴로 했다가 웃다가 한대. 그럼 술을 먹다가 동료들하고 친구들하고 이리 마시다가 딱 저 마음속으로 술잔 딱 넣으면서, 아, 예, 스님 죄송합니다. 오늘 친구들하고 한잔한데 이것만 먹고 가겠습니다. 이러고 있으면 싹 없어진대. 예? 그러고 먹다 보면 야, 한 잔 더 해라 사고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또 싹 나타난대. 그걸 반복을 한다는 거지. 그래갖고 하루는 막 친구들 보고 간다 소리도 안 하고 도망오다시피 와붙대. 집에 와갖고 막, 야, 봐봐라. 이야기 좀 들어봐라. 진짜 신기해. 어찌 이럴 수가 있노? 어떻게 된 거고? 그때부터 술을 안 먹기 시작하는 거야.
감사합니다.
<laughs> 술을 잘 안 먹는 거야. 에? 근데 나는 간 일도 없거든. 내가 무슨 재주로 어디서 마셨는지 어떻게 알고 놈 술자석을 찾아다니겠어. 그 참 묘한 법이라 그래. 예? 웃기지, 그죠? 나도 안 믿겨져. 그런데 가족이 화목하고 이제 그 처사님은 절도 그래도 좀 기아절에 여법 판절에 이런데 가서 절하래도 할까 말고 하고 절 마당에서 구경이나 하고 뒷짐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을 텐데, 이 무명사라는 절은 와보니까 절인도 아니고 이거는 뭐 움막도 아니고 이상한데 스님이 어? 뭐 있으니까 야, 그 가지 마라. 그거는 내가 절이라고 가나. <laughs> 아, 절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갖춰져 갖고 있는 데 가야 절이지. 막 난리를 치고 하던 분이에요. 그분이 그냥 더, 아, 빨리 절에 안 가나 가라 하고 당신도 애들 데리고 손잡고 오고 그렇게 바뀌더라니까요. 예, 그런 걸 내가 이리 본게네.
바뀌면은 당신 좋고 가족 좋고 나 좋고 부처님이 얼마나 또 예뻐하겠어. 그래 그래 이 녀석아 장하다 잘한다. 그래 맞다 맞다 칭찬해 주실 거고. 그러면 그 애들이 또 안정을 찾으니까 가정이 화목해지고, 매사가 좋은데 그 좋은 장사를 왜 모두 안 하고 멍청하게 바둥거리고, 아까 말이야 그 장님이 나무가지기 잡고 바둥거리고 있는 거와 똑같단 이야기야. 에? 책을 이제 그 인쇄소에 이제 해달라고 엮게 되고, 그 엮는 과정에서 자기가 아, 나도 이 책 정말 뭔가 한번 나도 남 거짓말 같은 일이 일어나서 한번 내 이 책에 글을 올려야 되겠다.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은 웃기는 게 그 책을 처음에 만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한 달도 안 됐는가 책이 몇 권 안 되니까 금방 없어져 버렸어요. 그래서 아마 그 1집에 보면은 첫 번째 거는 그 보살님의 내용이 없는데 1집을 재판할 때 자기 거 뒤에다가 이어갖고 <laughs> 재판했어요. 한 달 만에. <laughs> 응? 그리고 이제 인쇄소는 <clears throat> 다음에 할 때도 또 더 받아야 되는데 정말로 더 싸게 해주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근데 이 인쇄소 이분이 친구들을 막 데리고 오는 거예요, 저래. 야, 잘 모르겠는데 스님 뭐 책에 나온 거 본게네 신기한 일이 있는데 우리 인쇄소도 이상하게 뭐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그 긴가민가해서 친구 보고 놀러 가보자 해갖고 같이 왔습니다. 친구들 데리고 막 오는 거예요. 부부도 말해갖고. <laughs> 에? 오고 가고 막 늘 하다가 보니까 어느 날 막 이제 등달하고 돈도 갖다 주고, 뭐 고맙다고 친구들 등도 가져오고, 뭐 또 앉아서 전화해갖고, 야, 내 여기 신기한 데 있는데, 야, 전화 한번 봐봐, 내가 봐봐라, 야, 내가 와봐라. 이렇게 안 오니까, 그러면 등이라도 한 개 달아라. 듣는 데서 앉아서 전화해갖고 등 접수받고 이러더라고. <laughs> 근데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나가지고 정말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찾아왔는 거예요. 뭐가 감사합니까?
인쇄소 그 기계를 당시 그 이제 뭐 계약금을 미국인가 어디에다가 5천만 원을 주놨대요. 새 기계를 넣으려고. 근데 이제 그러고 세월이 좀 지나가지고 돈이 1억이 붙여왔대요. 왜 그러냐? 기계값이 달러 올라갖고 막 엄청나게 막 폭등해가서 너 안 판다고 계약 위배했으니까 1억을 준 거예요. 5천만 원 올려가지고. 그래서 이거 너무너무 힘들고 막 이 기계를 사야 되는데 5천만 원. 그럼 내가 5천만 원 벌어서 잘 됐네 함께. 아이고 5천만 원이 문제가 아니다는 거야. 자기들은 사야 된다는 거야. 아 그러냐고. 잘 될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. 그냥 위로해 준 거예요. 그랬는데 조금 지나니까 똑같은 새 기계가 미국에서 일본으로 갔는데 일본에서 자기들하고는 아무 연고도 없고 전혀 모르는 집인데 이 기계를 일본에서 구입하게 된 거예요. 그런데 아주 싸게, 그 가격이 싼 게 16억 싸게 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16억 5천을 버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 우리 무명사 일이라 하면요, 부탁하면요 잘 들어줍니다. 지금도. 그래서 내가 이런 어떤 부탁을 하면은 그분들은 내가 말하면 그냥 조건 없이 들어준다. 막. 그럼 나는 이런 걸 이 인쇄수뿐이 아니고 많은 분들을 보았다. 막 조건 없이 들어주는 분들. 내가 말을 하면. 예. 그러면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마음속으로 감동을 받는 거죠. 아, 고맙다. 예. 처럼 그런 어떤 사례들이 믿기지 않는 거죠. 그게 그러면 미국에서 겠는데 일본 사람들은 그게 자기 사온 가격에 그대로 팔아버린 게 아니라 뭐 가격이 올랐는지도 모르고 파는 거죠. 그러니까 16억이나 오른 줄도 모르고 여기 파는 거예요. 자기는 본전치기에 왜 그 기계를 구입해서 자기가 쓰려고 가져왔는데 자기가 갖다가 놓고 보니까 이 기계가 필요 없어졌어. 그래서 자기들은 그냥 그대로 포장도 안 뜯고 그대로 그냥 놔둔 거예요.
어? 두었는데 어떻게 그게 미국에 끼 일본에 가 있는데 창고에 있는 게 어떻게 이 집하고 연결이 되었는지 정말 모르지만은 연고도 없는 곳에서 이야기가 돼서 그 많은 차액을 벌게 되고, 뭐 그 한 개만 그런 게 아니고 작은 일들도 수시로 이제 있는 거지요. <clears throat> 있으니까 <laughs> 스님 말을 하면 막 아이고 예 스님 하는 거예요. 예 스님 뭐든지 막 분부만 내리십시오. 말씀하십시오. 자, 오늘도 부처님 말씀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랑으로서 분노를 이기고 선으로서 악을 이겨라. 보시로서 인색함을 이기고 진실로서 거짓을 이겨야 하느니라. 예, 오늘도 이 부처님 말씀 잘 간직하시고 여러분들의 늘 가정에 행복하지만은 좀 더 행복해지시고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시길 부처님 전에 한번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? 자, 이루어질 것입니다. 이루어질 것입니다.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.